송가인을 비롯해 정미애, 홍자, 정다경 등 미스트롯 원의 주역들이 다시 한 무대에 선다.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풍을 일으킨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시즌 원의 원년 멤버들이 오는 칠월 십이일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콘서트를 개최한다. 방송 이후 오 년 만에 이루어지는 이들의 공식 무대 재회는 많은 팬들의 기대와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미스트롯 원이 만들어낸 대한민국 트로트 르네상스를 기념하고 그때의 감동과 열기를 다시 한번 재현하기 위한 자리다. 이천십구 년 당시 송가인을 비롯한 원년 멤버들은 무명에 가까운 신인들이었지만 프로그램을 통해 일약 스타덤에 올랐고 이들이 중심이 된 트로트 열풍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그 시작점이었던 이들이 오 년 만에 같은 무대에 다시 선다는 소식에 팬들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계 전체가 주목하고 있다. 이번 콘서트에는 진 송가인을 비롯해 선 정미애, 미매 홍자, 그리고 정다경, 김나희, 박성현, 숙행 등 시즌 원에서 활약한 주요 출연진들이 총출동한다. 각기 다른 매력과 음색, 무대 장악력을 갖춘 이들이 하나의 콘서트 무대에서 다시 만난다는 사실만으로도 기대감을 높인다. 특히 이들은 그동안 각자의 활동 영역에서 독자적인 커리어를 쌓으며 성장해왔고 이번 무대를 통해 성숙해진 음악성과 팬사랑을 다시 보여줄 예정이다. 공연 제작사 측은 단순한 복고 무대가 아니라 현재의 음악적 성장을 바탕으로 한 새로운 무대가 될 것이라며 오 년 전 감동을 그대로 재현함과 동시에 각자의 색깔이 더해진 다채로운 무대 구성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어 팬들과 함께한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메시지도 담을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무대 구성은 히트곡 퍼레이드부터 멤버 간 콜라보레이션 무대, 특별 유닛 공연, 관객 참여형 이벤트까지 다채로운 콘텐츠로 구성된다. 특히 미스트롯 원 시절의 대표곡은 물론 이후 발표된 솔로 앨범 수록곡과 방송에서 선보인 인기 무대들을 콘서트 형식에 맞게 재편곡하여 선보일 예정이어서 음악적으로도 한층 진화된 공연이 될 전망이다. 무대를 구성하는 프로덕션 역시 당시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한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어 관객들에게 보다 완성도 높은 공연 경험을 제공할 계획이다. 송가인은 이번 공연에 대해 처음 무대에 올랐던 그 떨림이 아직도 생생하다. 그 시절을 함께한 멤버들과 다시 모여 팬들 앞에서 노래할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며 그동안 받은 사랑을 음악으로 보답하는 무대를 만들겠다고 전했다. 정미애 또한 무대 위에서 멤버들과 다시 만날 생각에 벌써부터 설렌다. 다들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걸어온 만큼 이번 무대는 더욱 의미 있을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다.
공연이 열리는 칠월 십이일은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결승전이 방송된 시점과 비슷한 시기여서 더욱 상징성을 갖는다. 팬들 사이에서는 그 여름의 감동이 다시 돌아온다, 트로트 역사의 한 페이지가 다시 쓰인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 다수의 팬 커뮤니티에선 티켓팅을 위한 사전 준비는 물론 현장 응원 도구와 슬로건 제작 등 공연을 축제로 만들기 위한 움직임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 트로트 업계 역시 이번 콘서트를 주목하고 있다. 한 트로트 관계자는 미스트롯이 없었다면 지금의 트로트 대중화는 불가능했을 것이라며 그 출발점을 다시 소환하는 무대는 단지 팬서비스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가치를 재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어 무대에 오르는 모든 출연자들이 방송 이후 독자적인 음악 인생을 걸어온 만큼 이번 무대는 각자의 성장을 보여주는 기회이자 트로트의 지속 가능성을 알리는 상징적 이벤트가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또한 이번 공연은 세대 간 소통의 무대가 될 것으로도 기대된다. 미스트롯 원은 방송 당시 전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을 확보했으며 송가인을 중심으로 한 원년 멤버들의 인기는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트로트를 친숙하게 느끼게 만드는 계기가 됐다. 실제로 송가인의 콘서트에는 부모와 자녀가 함께 관람하는 모습이 흔히 목격되며 이번 미스트롯 원 콘서트 역시 가족 단위 관람객이 대거 찾을 것으로 예상된다. 한편 이번 공연 이후 추가 지역 공연 또는 앙코르 콘서트에 대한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관계자에 따르면 팬들의 반응과 티켓 예매 현황에 따라 전국 투어 형식으로 확대될 수 있으며 이미 지방 공연 개최 요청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방송 촬영 또는 특별 영상 콘텐츠 제작 가능성도 논의되고 있어 미스트롯 원 콘서트가 단발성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다방면으로 확대될 전망이다. 음악 전문가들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트로트의 위상이 다시 한번 조명될 것으로 보고 있다. 한 음악 평론가는 트로트는 한때 구세대의 음악이라는 편견 속에 있었지만 미스트롯 이후 젊은 감성과 결합해 하나의 주류 장르로 다시 자리매김했다며 이번 무대는 그 상징적 시발점에 섰던 아티스트들이 지금의 트로트를 어떻게 표현해낼지 보여주는 바로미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오는 칠월 십이일 미스트롯 원의 주역들이 다시 불러올 감동과 열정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에 또 하나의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다시 하나 되어 울려 퍼질 그들의 목소리와 무대가 팬들에게 어떤 의미 있는 순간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귀추가 주목된다.